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예. 자, 팔천칠백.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얼마야 이거, 씨발. 기다려봐. 아, 씨발 존나 어이가 없네. 근데 나는 있잖아, 그 저런 영상을 보면 씨발 참을 수가 없다 진짜로. 기다려봐. 아. 소비자를 씨발 존나 물러보네 진짜. 어, 방금 개족밥 같은 영상을 봐가지고 참기가 존나 힘드네요. 예. 자, 현재 가격으로 삼십칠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잠깐만, 삼십구만, 잠깐만. 그리고 얘는, 야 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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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천칠백 케이, 팔천칠백, 팔천팔십육 케이. 자, 오버클럭 안하면, 자, 먼저 팔천칠백부터 봅시다. 자, 우리가 솔직히 이런, 이런 씨피유 사면서 쓰리디 게임 안 하는 사람, 어, 그냥 존나 내가 싱글, 싱글 코어 게임만 하는 사람, 던파, 어, 이런 것만 존나 하는 사람들은 이런 컴퓨터가 필요가 없어. 일단 그냥 좋아서 산 거지 이런 컴퓨터가 필요가 없다고. 이런 강력한 성능이 필요가 없어. 일단 코어 부분만 잘라서 내가 보여줄게. 어. 자, 이거 보입니까 이거? 던파나 스타 같은 걸 하는 사람들은 이런 아이 세븐 같은 씨피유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 예, 살 필요가 없어. 대부분 다 배그 같은 쓰리디 게임 하잖아. 그지? 솔직히 말해서 어, 아이 세븐 사는 사람들 다 쓰리디 게임 존나 빡세게 하려고 사는 사람들이잖아. 근데 여기 보이냐 여기? 아, 쓰리디 게임이 씨발 코, one core만 쓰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솔직한 말로 쓰리디 게임이 one core만 쓰는 경우가 어디냐고. 이만큼 쓰겠지. 쓰리디 게임 또 돌릴 때 요거 세 개는 오버클럭 안 하면 성능 똑같습니다. 성능 똑같다고. 자꾸 모질이 같이 씨발 어떤 병신 같은 새끼가 어 요게 씨발 다른 것처럼 자꾸 말장난치는 새끼들이 있는데 족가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 쓰리디 게임 돌릴 때 성능 똑같습니다. 오버클럭 안 하면 똑같아. 자, 그리고 존나 모질이 같은 새끼들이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더라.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는데 어 쓰리디 게임 하면서 널뛰기로 사 점 칠까지 간다고 족가는 소리 하고 있네. 이거 안 보이냐 씨발? 존나 무식하다고 티내는 거야? 그리고 오버클럭을 오 점 영을 하게 되면 이거는 결과적으로 사 점 삼에서 오 점 영으로 올라가는 거야. 존나 씨발 얼마나 해먹으려고 존나 사람들을 자꾸 씨발 베껴먹으려고 사기를 치냐. 이게 팩트입니다. 예.
요게 팩트라고. 존나 왜 그렇게 씨발 백 개 먹으려고 사기를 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팩트입니다. 적당히 해야 되는데 씨발 적당히라는 게 없어. 족박 같은 새끼들이. 이게 팩트야. 오버클럭을 안 하면 쓰리디 게임 할 때 얘랑 얘랑 얘는 똑같아. 똑같다고. 이거 보고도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은 에, 존나 미친놈이에요. 존나 병신이거나 숫자를 읽을 줄 모르는 거지. 어, 알파벳을 볼 줄 모르는 거고. 육 코어를 전부 사용할 때 사천삼백으로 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버클럭 할 때는 실제로 영 점 칠이 증가하는 거예요. 영 점 삼이나 사가 아니라. 그리고 이 차이는 체감할 수 있을 만큼 존나 큽니다. 체감할 수 있을 만큼 존나 크다고. 이게 팩트야. 알겠죠? 오버클럭을 안 할 사람들은 요걸 감수하면서 요걸 사거나 요걸 살 필요가 없어. 알겠죠? 왜냐면 아이 세븐, 아이 세븐 같은 거 써야 될 정도면 다 쓰리디 게임이고 아이 쓰리를 써도 돼. 던파 같은 거는 그래도 성능 차이 안 느껴져. 그러니까 이런 걸 알고 사라고. 알겠죠? 이런 걸 알고 사야 되는 거야. 왜 씨발 이렇게까지 보여줘야 되냐 내가. 저번에도 존나 길게 설명해줬는데 이런 거를 좀 이해를 하고 삽시다 좀. 에, 당하지 마. 이게 팩트야. 알겠죠? 설명 좀 더 해드릴게요. 자, 이게 뭔 소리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어쨌든 똑같습니다. 똑같다고. 이게 뭔 소리냐면, 자, 예를 들어서 배그는 육 코어를 전부 다 사용하는 게임이에요. 그럼 배그를 할 때는 실제로 사 점 삼으로 돌아. 배그 게임, 게임 안에서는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는. 왜냐면 저게 인텔의 재원이니까. 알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버클럭을 하잖아요. 그러면 육 코어를 백 퍼센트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거 육 코어를 사용하는데 그 씨피유 점유율이 생각보다 낮아요. 근데 육 코어를 사용하는 건 사실입니다. 백 퍼센트를 어디에다 포커스를 맞추냐에 따라 다른 부분인데 육 코어를 다 사-, 사용은 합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 아, 그게 기가 거는 그 맨, 그 flex, flex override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쓰게 되면, 그거를 끄게 되면 clock이 다 오 점 영으로 올라가요. 찾았어. 내가 기가바이트 오버클럭 하면서 찾았어. 오버클럭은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사 점 삼에서 오 점 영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다 못해 사 점 칠만 넣어도 영 점 사가 올라간 거야. 이게 프레임에서 크게 나타납니다. 예. 얘는 영 점 칠이고요. 이거, 이거는 못 느낀 병신이야. 아, 오 점 영을 넣었는데 게임에서 못 느낀 병신입니다. 진짜로. 특히 배그 같은 게임에서는 프레임 유지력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오버클럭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다 병신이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 저거는. 어. 그러니까 그러면 그 뭐지 프로게이머들하고 그 방송하는 사람들하고 빙신이어서 오버클럭 안 하, 오버클럭해서 삽니까?
장기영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게 괜히 오버클럭 합니까? 걔네들 빙신이라서. 프레임 유지력이 다르니까 오버클럭을 하는 거야. 저 존나 어이가 없네. 내가 지금 아, 생각해봐도 존나 어처구니가 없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다 빙신으로 만드는 거예요, 저게. 예. 와, 내가 진짜 그 저 진짜 와 대단해, 아주 대단해 정말. 어, 대단해. 자, 인텔의 터보 부스트는 뭘까요? 자, 인텔의 터보 부스트는 어, clock이 필요할 때 끌어다 쓰는 기술입니다. 사실 이거는 overclock을 응용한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 예전에 overclock이 처, 아, 그 터보 부스트가 처음 나왔을 때는 overclock이랑 비교해서 굉장히 병신 같은 기술이라고 욕을 많이 먹었어요. 근데 기술이 점점 완성됨에 따라서 이 오, overclock의 기존의 overclock이 아예 다 없어지고 터보 부스트가 이제 그, 그 자리를 대체하게 됐습니다. 자, 인텔의 터보 부스트는 저전력 관리 기능과 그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웹서핑이나 가만히 있을 때는 그냥 한 영 점 팔 엠에이치제트, 아, 지에이치지죠. 이 정도로 돌다가 만약에 갑자기 게임을 돌린다 그러면 갑자기 한 사 점 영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만 clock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할 때는 계속 이 속도로 돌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필요 없을 때 게임을 끄면 다시 또 이 속도로 돌아갑니다. 이게 인텔의 터보 부스트예요. 그러면 자, overclock은 뭐냐? 자, 현재 커피레이크에서의 오버클럭. 자, 커피레이크에서의 오버클럭. 커피레이크에서의 overclock은 터보 부스트를 overclock하는 겁니다. 터보 부스트로 overclock하는 겁니다. 자, 그럼 뭐가 다르냐? 자, 뭐가 다르냐면요. 자, 이, 통상적으로 예를 들어서 배그를 아이 세븐 팔천칠백 케이 no over로 돌린다 칩시다. 자, 그러면 배그를 no over로 돌리게 되면 사 점 삼 clock으로 돌아요. 근데 얘를 오 점 영으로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overclock입니다. 왜 배그를 할 때는 이 팔천칠백 케이가 사 점 삼으로 도냐? 제원상으로는 사 점 칠이라고 돼 있잖아요. 제원상으로는 사 점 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것은 자, 이런 거에 있어요. 이런, 아, 잠깐만요. 글자가 너무 크네요. 코어를 몇 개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clock 상승량이 다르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좀 전에 아까 봤던 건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어, 아이 세븐의 경우 어, turbo frequency를 보시면 돼요. 원 코어일 때 사 점 칠, 투 코어일 때 사 점 육, 쓰리 코어일 때 사 점 오, 그리고 포 코어일 때 파이브 코어일 때 사 점 사.
그리고 육 코어를 사용할 때는 사 점 삼이라고, 예, 여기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그 같은 경우는 육 코어를 다 사용한단 말이죠. 그런 경우에 사 점 삼으로 작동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근데 오버클럭을 하게 되잖아요. 오버클럭은 이딴 거 없어요. 오버클럭은 all core 기준으로 가기 때문에, 아, 물론 오버클럭 할 때도 이런 식으로, 어, 오버클럭 할 때도 요런 식으로 세부 조정 가능합니다. 근데 누가 하냐? 안 하지. 오버클럭 할 때는 이걸 있죠. 이 값을, 이 값을 어떤 식으로 설정하게 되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기존에, 기존에, 기존에 방금 그거는, 자, 봐봐. 일 코어 사 점 칠이었죠. 이 코어 사 점 육, 삼 코어, 삼 코어 사 점 오, 사 코어 사 점 사, 오 코어 사 점 오, 육 코어 사 점 삼이야. 근데 이거를 다 설정을 해. 그냥 이렇게 바이오스에서 설정하는 란이 실제로 있습니다. 참고로 실제로 있는데 얘를 어떤 식으로 해버리냐면요, 이렇게 넣어버려요. 그럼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야 그냥. 알겠죠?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모든 코어가 다 오 점 영이 나오는 거야. 어떤 게임을 하든 포 코어로 묶어도 다 오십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게 오버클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 그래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 점 삼에서 오 점 영이 되는 겁니다. 이게 오버클럭이에요. 이해했죠? 전력양은 뭐 솔직히 그런 거 생각하면 오버클럭 못하죠. 자, 그래서 자, 중요한 게 또 있어요. 좀 전 아까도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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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변을 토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자, 육 코어 기준으로 팔천칠백, 팔천, 그리고 팔천칠백 케이, 그리고 팔천팔십육 케이, 이 육 코어를 기준으로 해서 얘 사 점 삼이고요. 얘도 사 점 삼이고요. 얘도 사 점 삼입니다. 자, 이게, 이게 뭐냐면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버클럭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고요. 그래서 오버클럭 안 하면 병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 이 딸쟁이들아. 고맙습니다.